13년도에 해마다 이제 그 2년마다 건강검진을 받으라 그래요. 그래서 건강검진을 받으러 이제 동대문 그 제기동에 있는 한국건강검진협회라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전부 다 뭐 돈을 그전에는 기본만 하고 많이 안 주고 했는데 내가 좀 비싼 거를 한번 암이나 뭐 기타 이제 부적인 걸 한번 해보겠다. 그래 초음파 검사라는 거를 신청했어요. 그래서 이제 세밀 검사를 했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가 하면은 목에 요게 지금 4.8mm, 4.9mm 요 정도 되는 게 포도알 같은 게 요렇게 이제 저런 걸로 이제 보여주더라고. 결과 보러 가니까요. 이게 이제 목에 이제 암이 생겼다. 갑상선 암이다. 그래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암자를 들으니까 아까 회장님 말씀대로 그날부터 마음이 나는 죽었다. 그날부터 내가 건강이 얼마나 이제 또 자꾸 나빠져요. 애를 쓰고 하니까 이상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그 결과를 내가 이제 차트를 달라 그러니까 요새는 그 그대로 CD를 뭐 이제 해가지고 가지고 이제 주더라고. 그래가지고 소견서하고 다 써가지고 이 환자는 이제 갑상선 암 때문에 빨리 긴급 수술이 요합니다. 이래가지고 서울대병원이나 어디나 빨리 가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세브란스 병원으로 갔어요. 그래서 이제 세브란스 병원에 가가지고 그래 그거를 이제 주치의고 제일 잘하는 게 어디냐 그랬기로 암병동에 아주 유명한 그런 이제 암을 이제 전문으로 취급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걸 이제 예약을 해줘가지고 그리고 그걸 보였어요. 가서 보였더니 아이고 이거 수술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이제 검사를 자기가 해보더라고. 그리고 거기서 검사를 또 해보니까 역시나 거기뿐 아니고 요 가슴 있는데 배 있는 대로 주렁주렁 뭐가 밑으로 포도송이처럼 그 저 뭐가 이상한 게 많아서 내년에 이제 한 번 더 와서 찍어 봅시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해가지고 아이고 1년을 이제 가만 생각하니까 내가 그냥 뭐 마음이 그냥 이제 죽었구나 싶은 생각을 하니까 진짜 죽겠어요. 나이 이제 80이 다 됐는데 그때 80살 때인데 야, 씨, 우리 조상들이 나는 이까지 이제 살아 그러고 또 하늘에서 나는 명이 이렇구나. 그래서 그렇게 걱정을 하고 이렇게 고생을 하고 했는데 또 내가 이제 또 찍어가지고 2년 후에니까 또 찍어서 이제 갑상선 또 어떻게 변했나 한번 또 검사를 또 했어요.
그래 또 이제 해가지고 찍어가지고 그 보니까 거기서 의사 선생이 재작년에 빨리 가서 수술해야 된다고 진단서까지 써가지고 대학병원으로 가라 그랬던 사람이 이래 보고 이제 보여가지고 이제 자기네가 그 CD를 쭉 여기로 화면에 양쪽에 비교를 하더라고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래가지고. 그래 비교를 하는데 나보고 그 내가 어떻습니까? 이제 뭐 작년에 수술하라는 걸 안 했더니 이제 죽었지요. 그러니까 이래 보고 고개를 쫄똥 줄더니 그래 봅시다. 그랬기로 이리 와 보세요. 옆에 와. 이 컴퓨터 화면, 텔레비 화면을 이래 보일게로 요거 작년에 거고 요거는 올해 겁니다. 그래 어때요? 이제 이거 뭐 큰일 났어요? 수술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 이래 보더니 그거나 요거나 뭐 그기나 그기나 그게 그거네요. 그래 그렇게 해요. 그리고 여기 쭉 보고 있다가 전부 다 이래 보고 심장이 내가 속이 답답하고 뭐 근심 걱정 뭐 이래 갑상선 때문에 이렇게 걱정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절대 이거 보세요. 요거하고 요거 비교를 다 해보더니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했느냐. 아이고 고맙습니다. 난 이런 믿음으로 살다가 오늘 이제 이런 좌석에서 이거를 언제 내가 집에 아래에 저 이제 발표를 하고 가서는 준비도 없이 갔으니까 아이고 이 기록을 가지고 왔으면 내가 정말 이게 증거인데. 그리고 의사 선생님은 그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 내가 다른 거 먹은 것도 오직 유산균 빼기 효소 유산균 우리 발명가 선생님이 회장님이 만든 그것밖에 안 먹었습니다. 얼마나 먹었습니까? 1년 먹었다. 그러니까 곧 딱 1년인데 그렇게 좋아요. 그게 그렇게 그래. 내가 그 이상 더 이때까지 살아봐도 내 다른 이제 뭐 친구들이나 또 뭐 조금 이상 있는 사람들은 한약재를 섞어서 다리는 뭐 천년초라든가 명월초 당뇨 걸린 사람 그 사람들은 한 석 달은 먹어라. 그리고 나머지 이거 기본으로 17곡 있는 거 청인 이거 450 이것만 먹어도 뒤에 근심 걱정 없이 살면은 장수하고 건강하게 살다 간다. 나는 원래 그것만 이제 내 이제 체험을 이끌어 가지고 전도사 역할을 하고 살겠다 이런 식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마지막 이제 또 이 말씀을 이제 안 드리고 가려니까 또 다음까지 기다리려고, 네, 그래서 이제 한번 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